안드로이드 모니터 전문 시공점 캡틴홍 홍대장입니다. 벤츠의 십 점 이오 인치, 뭐 십이 점 삼 인치 두 가지 제품이 많이 시공되고 있는데요. 어, 차이점은 십 점 이오 인치는 조그가 다 연동이 되죠. 그리고 뭐 차와 연동되는 시계, 뭐 여러 가지 기능들, 주행거리, 도어 문 열림. 제일 중요한 거는 어, 기본적으로 벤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 다 자출인데요. 이렇게 하만이나 부메스터가 없는 옵션이죠. 이런 차량들은 순정 라디오나 씨디를 들을 때도 음성이 순정처럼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음성이 스위칭돼요. 그래서 십 점 이오 인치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. 앰프가 시공되어 있는 차들은 뭐 이거는 옆에 있는 차는 제 차인데요. 아마 제 차도 십 점 이오 인치가 시공이 십이 점 삼 인치, 십이 점 삼 인치를 시공해야겠네요. 십이 점 삼 인치가 시공될 예정이에요. 아, 십 점 이오 인치 앰프가 달린 차들은 십이 점 삼 인치를 시공해도 뭐, 뭐 큰 모니터를 걸 수 있고, 나머지는 원하는 셋탑이나 아틀란을 붙이면 되는데, 앰프가 이렇게 없는 차량들은 보통은 십 점 이오 인치를 많이 시공을 하시고 계세요. 이렇게 차량과 연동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. 후방 카메라도 지금은 에이치디 모니터로 바꿔놨는데요. 자, 에이치디 카메라와 여기 앞에 에이치디 모니터의 조합, 야간에도 똑같이 보입니다. 지금까지 벤츠 전문 시공점 캡틴홍 홍대장입니다.